그럼 처음부터 필살기 가라, 그리메이스!
그리시, 그리시!
받아라, 진주방망이! 야! 야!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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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녀석 너무 센데? 그럼 케이스로! 야! 이, 야, 죽어!
그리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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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 쫓아오라, 그리시, 야씨, 그리시!
마지막 공격!
으아!
그럼 격수의 공격을 받아라!
선방 공격이다!
이야!
야!
아, 으, 이 녀석이 가라, 총방대스 공격!
야! 징! 징!
잉, 징. 야, 어디가? 잡아! 흐흐흐, 너 궁지에 몰렸다.
에따 몰라! 바니점프!
잡아! 뭐, 뭐야? 으아!
으, 머리야.
꼬맹아, 너 거기서 뭐해? 어, 뭐 먹을 거 없어?
야! 공룡마왕이 주는 음식을 먹으면 안 돼!
복면마왕이 누군데?
너에게 샌드위치를 준 나쁜 사람이야!
어? 난 샌드위치 먹은 기억이 없는데?
어?